이 우리나라 역사로 보면 고려 때는 당연하고 통일신라 때 엄청나게 이렇게 불교가 왕성해. 그런데 그거를 꼭 종교로 이렇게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시대의 한 문화로 이렇게 봐야 돼. 그러니까 우리나라 곳곳에 있는 절이나 또 이런 박물관의 이런 불상들은 어떤 무슨 불교의 어떤 그런 종교적으로 바라기보다는 우리나라 한 어떤 이 고태미가 있는 하나의 유품으로 바라보는 것도 또 새로운 시각이 열릴 수 있어. 통일신라에는 이 불교가 엄청나게 발달했기 때문에 이 일반 평민, 천민들은 이 불상을 제대로 보기도 쉽지 않았지. 그 당시에 철은 굉장히 귀했기 때문에 이런 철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귀한 거였어. 그래서 어, 각각의 그 시대마다 그 불의 그, 어, 그 얼굴이라고 하지, 그 모습이 다 다른데 가장, 가장 비율이 좋고 아름다운 모습을 갖고 있는 게 이 통일신라의 불들이야. 정말로 이 불은 아주 그 밸런스 자체적으로 최고의 어, 느낌을 갖고 있는 철불이라고 할 수 있지. 고려로 가면서 조금은 이 불이 좀 두툼해지고 얼굴이 둥그스름하게 좀 더 편안한 인상으로 가게 되는데, 이 신라, 이 경상도의 금의 기운에 따라 이 신라 시대에 있는 불들은 석굴암에 있는 불도 그렇고 생긴 모양이나 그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밸런스적으로 아주 최선의 어떤 미학을 갖고 있는 아주 어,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아주 멋있는 그런 신라 불들이라고 보면 돼.